서로야, 오늘은 두자리수 나누기 한자리수 나눗셈을 계산해보자. 두자리수 나누기 한자리수 나눗셈은 몫이 두 자리수일 수도 있고 몫이 한 자리수일 수도 있어. 몫이 두 자리수인 경우를 보면 네모, 세모, 나누기 동그라미를 계산할 때 나누어지는 수의 10의 자리수, 즉 네모가 나누는 수 동그라미보다 크거나 같으면 나누어지는 수의 10의 자리수, 즉 네모가 나누는 수 동그라미보다 크거나 같으면 몫이 두 자리수니까 10의 자리부터 계산해야 해. 예를 들어 50 나누기 2는 50의 5가 나누는 수 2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10의 자리부터 계산해야 해. 다음 몫이 한 자리수인 경우를 보면 네모, 세모 나누기 동그라미를 계산할 때 나누어지는 수의 10의 자리수, 즉 네모가 나누는 수 동그라미보다 작으면 나누어지는 수의 10의 자리수, 즉 네모가 나누는 수 동그라미보다 작으면 1의 자리만 계산하면 돼. 예를 들어 20 나누기 4는 20의 2가 나누는 수 4보다 작기 때문에 1의 자리만 계산하면 돼. 그럼 지금부터 계산 방법을 자세히 알아보자. 50 나누기 2는 10의 자리 5가 나누는 수 2보다 크니까 10의 자리부터 몫을 계산해야겠네. 몫 10의 자리수를 계산해보면 2가 5 안에 최대 몇 번 들어갈까? 2가 5 안에 최대 몇 번 들어갈까? 2, 1은 2. 2가 5보다 작으니까 들어가고 2, 2는 4. 4가 5보다 작으니까 들어가고 2, 3은 6. 6이 5보다 크니까 안 들어가네. 그래서 2는 5 안에 최대 2번 들어가니까 10의 자리에 2, 2는 4 이렇게 쓰고 50에서 40을 빼면 10이 남네. 이제 몫 1의 자리수를 계산해보면 2가 10 안에 최대 몇 번 들어갈까? 2가 10 안에 최대 몇 번 들어갈까?
2, 4, 8. 8이 10 안에 들어가네. 2, 5, 10. 10이 10과 같으니까 들어가네. 2, 6, 12. 12가 10보다 크니까 안 들어가네. 그래서 2는 10 안에 최대 5번 들어가니까 2는 2, 5, 10 이렇게 쓰고 10에서 10을 빼면 나머지가 0. 계산이 끝났네. 그래서 50 나누기 2의 몫은 25이고 나머지가 0이네. 이번에는 20 나누기 4를 계산해보자. 10의 자리 2가 나누는 수 4보다 작으니까 1의 자리만 몫을 계산하면 되겠지? 4가 20 안에 최대 몇 번 들어갈까? 4가 20 안에 최대 몇 번 들어갈까? 4, 4, 16. 16이 20보다 작으니까 들어가고 4, 5, 20. 20이 20과 같으니까 들어가고 4, 6, 24. 24가 20보다 크니까 안 들어가네. 그래서 4는 20 안에 최대 5번 들어가니까 4, 5, 20 이렇게 쓰고 20에서 20을 빼면 나머지가 0. 계산이 끝났네. 그래서 20 나누기 4는 몫이 5이고 나머지는 0이네. 그럼 이제 실제처럼 계산해보자. 75 나누기 3을 계산해보자. 7이 3보다 크니까 10의 자리부터 계산해보면 3, 1은 3 들어가고 3, 2, 6 들어가고 3, 3은 9 안 들어가네. 그래서 3, 2, 6 빼면 15. 15가 남네. 1의 자리를 계산해보면 3, 4, 12 들어가고 3, 5, 15 들어가고 3, 6, 18 안 들어가네. 그래서 3, 5, 15 빼면 나머지가 0. 그래서 75 나누기 3은 몫이 25, 나머지는 0이네. 하나 더 풀어보자. 57 나누기 8은 5가 8보다 작으니까 1의 자리만 계산하면 되는데 8, 6, 48 들어가고 8, 7, 56 들어가고 8, 8, 64 안 들어가네. 그래서 8, 7, 56 빼면 1, 나머지가 1이네. 그래서 57 나누기 8은 몫이 7이고 나머지가 1이네. 그래서 정리하면 두자리수 나누기한자리수 나눗셈은 몫이 두 자리수일 수도 있고 몫이 한 자리수일 수도 있는데 나누어지는 수의 10의 자리수가 나누는 수보다 크거나 같으면 10의 자리부터 계산하고 나누어지는 수의 10의 자리수가 나누는 수보다 작으면 1의 자리만 계산하면 된다는 걸 꼭 기억해.